김지호 선수는 <laughs> 김지호 선수는 10BB를 한 40BB 정도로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big blind kings.
지금 shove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아, 그렇죠.
계속 call 오픈, 8BB도 오픈.
네, 2번 콜, 2번, 5번 해서
근데 이번에 이태근 선수가 역으로 trap했어요.
자, call만 하네요. 예.
아, 근데 네, 이태근 선수는 지금 일단은 trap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kingset. 예. 그렇지만 김지호 선수가 또 10
2번 체크,
김지호 선수가 c-bet을 안 할 것 같아요.
히트가 됐고 퀸도 있군요. 예. 그렇죠.
2번 체크,
그죠? 아까도 c-bet을 안 했거든요.
예. 아, 여기서 예.
아, 이렇게 되면
아, 자.
조금 이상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많이 엮여요, 지금.
지금 김지호 선수, 이것도 뭡니까?
저 지금 퀸 떨어졌습니다. 찹인가요?
네.
찹이군요.
2번 체크,
갈수록 보드가 엉망진창이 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근데 김지호 선수가 bet합니다.
<laughs> 여기서 김지호 선수가 예.
아, 지금 chop인데
예.
이태근 선수가 fold하기 힘들죠.
Fold한 건가요?
Fold한 것 같아요.
네, 2번 fold입니다.